SBS 뉴스입니다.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와 감염 확진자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는 15명이 추가로 숨져 사망자는 41명, 확진자 수도 1,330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면서 유럽과 호주에서도 첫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프랑스에선 최근 중국에 다녀온 3명이, 호주에선 50대 중국인 남성이 감염자로 확인됐습니다. 네팔에서도 우한에서 귀국한 학생이 감염자로 확인돼 남아시아 국가에서도 처음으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태국에서도 5명으로 늘었고 말레이시아에선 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국, 홍콩, 마카오, 대만, 일본, 미국 등에서도 감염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 환자를 공항 검역 단계에서 최대한 파악하기 위해 감시 대상 오염 지역을 우한이 아닌 중국 전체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당국이 폐렴 감시 지역을 확대하면 앞으로 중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여행자는 건강상태 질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는 중국 당국이 우한을 긴급 봉쇄하면서 우한시에서 국내로 들어오는 직항 항공편이 없어졌고 환자가 우한이 아닌 중국 내 다른 지역에서 입국할 가능성이 커진 데 따른 조치입니다. 국내에서 발생한 두 번째 감염증 환자는 첫 번째 환자와 마찬가지로 안정적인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환자와 접촉한 69명을 능동 감시 형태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중국 당국이 우한 폐렴의 원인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정보를 공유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WHO는 전문가를 우한과 중국에 보냈으며 이 바이러스를 더 많이 알기 위해 현지 당국과 함께 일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바이러스에 대응해 약을 사용할 수 있는지 또 백신을 개발할 수 있는지 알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설날인 오늘 전국 고속도로 상하행선 양방향 모두 꽉 막힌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성묘를 마치고 돌아가는 사람들과 귀경객들로 귀경길 정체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요금소 기준으로 부산에서 서울까지 8시간, 광주 6시간 10분, 강릉 3시간 50분, 대전 4시간 10분이 걸립니다. 반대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6시간 30분, 광주 4시간 50분, 강릉 3시간 50분, 대전 3시간 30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귀성길은 자정쯤, 귀경길은 내일 새벽쯤 정체가 풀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야는 설날인 오늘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를 하겠다고 다짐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경제활력 대책을 마련해 국민의 삶을 개선하겠다고 약속했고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은 현 정권에 맞설 수 있도록 진정한 혁신과 통합을 이루겠다고 밝혔습니다. 바른미래당은 국가의 미래를 추구하고 국민의 안녕을 찾는 실용주의 개혁 정치를 앞장서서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오늘 최강욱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 기소 과정에 대한 검찰 사무 보고 과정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패싱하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게 직접 보고했다는 일부 언론의 보도는 사실과 다르다며 검찰 보고 사무규칙을 따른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앞서 사무보고를 확인한 추 장관은 수사팀의 최 비서관 기소를 날치기 기소라고 비판하며 감찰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이에 대해 대검찰청은 최 비서관 기소는 검찰총장 지시로 이루어졌다며 검찰총장이 검찰 사무를 총괄한다는 검찰청법에 근거해 적법하게 기소가 이루어졌다는 반박 입장문을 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30에서 80mm, 많은 곳은 120mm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영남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제주도는 비가 내리겠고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오후부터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서 내일부터 강풍이 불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9도, 습도는 59%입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SBS.